안녕하세요, 페리예요. 오늘은 스피드랑 스피드 스피드 스피드로 놀아볼게요.
또봇브이예요?
또 브이예요. 그럼 새로운 거에서 나온, 나왔어요. 그럼 해보, 음, 그럼 꽂아볼까요?
아, 새로운 거 나왔어요? 네. 어떻게 변신해요?
푸시!
네. 이걸로 해요.
떨어져 버려. 하야, 다시. 자, 이게 날아가 버렸대.
날라가 버렸어요. 오, 키를 대면 이렇게 열리네요.
다시 자동차로 해볼까요?
오.
헐,
아이고 힘준다. 아이고 힘준다. 우리 페리. 페리 화이팅! 페리 화이팅! 멋진 로봇으로 변신해보아요.
헐, 이렇게 돼버렸대요.
네네.
오, 어이씨,
음.
오,
<laughs> 어떻게 된 거예요?
팡, 뒤집어졌어요. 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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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자, 오,
근데 왜 또 다시 자동차로 해요? 아까는 계속 로봇으로 변신했잖아요.
자, 자, 왜? 아야! 헐, 이게 변신해버렸어요.
맞아요. 또봇브이 로봇 변신 궁금합니다. 페리님 변신시켜주세요.
변신! 오, 어, 뭐야? 잠깐만요. 다시.
다시.
짠.
오, 지금 밖에는 이제 천둥번개가 쳐요. 오늘 하루 종일 비가 많이 내려요, 페리님. 자, 변신!
변신 스피드!
이제 로봇으로 성공하는 거예요. 꾹!
꼭, 꼭이 뭐야?
꾹!
헐.
자, 이제 멋있게 로봇 변신 들어갑니다.
비비비 저는 우주 최강 더블 비비비 저는 우주 최강 또봇V 언제나 지가 있다.
로봇
우리 최강 스피드 이 또봇브이.
또봇브이.
어, 아빠 왔다. 지금 처리해야 돼.
네, 촬영 진행하는데 로보트는 언제 변신돼요?
로봇 지금 변신했대요.
로보트 지금 변신했어요?
또 차. 힘들어서.
아니, 로봇으로 변신되는 거 맞아요?
네. 로봇, 진짜 로봇이에요.
화이팅! 페리 페리 화이팅!
그, 발이 나와버렸대요.
네! 페리 이번에 과연 성공하는 걸까요?
네. 하고 있대요.
아빠 도움 없이 페리가 성공할 수 있을까요?
차.
오, 거의 다 돼갑니다. 우리 페리. 완성!
핏? 두 개 변신.
두 개 할 거예요? 형아 거까지?
또. 날라가버렸대요. 내가 세게. 오. 그래서 빠져. 또. 복복해. 아니, 나만 하는 거야.
이번에는 아까 거보다 더 빠른 변신 가능해요?
네. 또 다리 끼워버렸대. 싫어.
오, 아까보다 빠릅니다. 엄마는 그동안 또봇브이랑 좀 놀고 있을게요.
네.
또봇브이는 이렇게 생겼네요.
오, 너 핸섬한데. 오, 그동안 우리 페리는 열심히 열심히 변신시키고 있습니다. 과연 아까보다 더 빠른 변신 가능할까요?
네.
네네, 기대해볼게요.
네.
오, 신제품 또봇 V 스피드 날렵하게 좀 멋지게 생겼는데, 자, 열심히 하고 있는 우리 페리 선수. 힘내라! 힘내라!
또.
페리 지금 엄청 힘들어 보여요. 괜찮아요?
또. 깜짝 놀랐어요.
깜짝 놀랐어요. 거의 변신 다 돼갑니다. 자,
그 삐삐빼라 우리 하 비비미잖아. 우주 최강 또봇 언제나 즐거울 때 우리 최강 또봇.
되는 겁니까?
네. 아이고, 먼저 구부려야 돼요.
거의 고지가 다 무서운 천둥번개 소리예요.
짠.
자, 이제 또봇브이와 헤어질 시간.
구독. 안녕, 안녕. 구독, 구독 눌러주세요.
네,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